안녕하세요. 취미로운 시간을 전하는 취미꾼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요즘 가짜 사나이로 핫한 빡빡이 아저씨를 만들어 볼 거예요. 두 가지 모양으로 만들 건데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keep watching. 빡! 네, 오일은 빡빡이 아저씨를 위해서 근육통, 호흡기, 피로회복 효과랑 특히 머리카락 성장에 도움. 자세한 반죽법은 위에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쿨하게 조색하기로 넘어갑니다. 반죽 반을 덜어서 네온 브라이트 오렌지, 진짜 눈곱만큼만. 네, 힘 조절을 실패했죠? 누군가의 눈곱은 이만할 수 있겠지만 평균으로 갑니다잉. 자, 다음으로 버크아이 브라운으로 갈색 만들고 회색, 검정색 만들면 빡! 빡저씨의 오똑한 코를 만들어줄 반죽을 남겨둡니다. 그 다음 이렇게 저렇게 둥그렇게 맨들맨들하게 노헤어 헤드를 만들어줍니다. 제일 중요한 밑작업 그리기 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숨을 참으세요. 이 순간만큼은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아, 너무 오반가? 조심스러운 거 보이시나요? <laughs> 오똑한 코 합체! 이제 흰 수염을 붙여주면 거의 반은 완성됐다고 봐야겠죠? 저랑 빡저씨의 필수템이죠? 선글라스 들어갑니다잉. <laughs> 너무 옹졸해 보여. 옹졸해 보이지 않게 잘 붙여주면 얼굴도 빡! 빡저씨의 주 무기 망치하고 덤벨을 만드는 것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근육 먹방도 보고 가셔야죠. 자, 두 번째는 스피드하게 넘어갈게요. 어차피 레시피도 똑같고 반죽도 똑같고 조색도 매한가지니까요. 절대 제가 영상 녹음은 처음이라 목 아프고 힘들어서 그런 거 맞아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근육먹방 빡빡이는 사진처럼 베이지 빡빡이에 토끼 모자만 씌워주면 됩니다만 이 토끼 모자가 지옥을 선사할 예정이니 만들고 싶으셨던 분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북손인 저는 글리세린을 접착제 마냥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은 마이크로 나노 고분자 저밀도 반죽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선글라스와 토끼 눈만 붙여주면 끝나는데요. 저의 체력도 끝나가네요.
빡! 짜잔!
아, 계란형 이렇게 커여도 되나요? <laughs> 영락없는 계란이군. 계란 깨먹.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취미로운 하루 되세요. 다음에 만나요. 꿈바.